안녕하세요. NG입니다. 3급 바둑 시작했고 제가 100입니다. 흑은 2급이네요. 자, 우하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날일자 무난하게 받았군요. 이 수는 너무 좁죠? 뭐 튼튼하긴 한데 굳이 이렇게까지 둘 필요가 없이 귀 지켰으면 더 낫지 않나 싶은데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늘어주고 이건 뛰어나왔을 때 빨리 이도로 공략을 했었어야죠. 이건 뭐 받을 필요 없고, 이거 내리는 게 잘 돼서, 자, 그 다음 뛰어서 여기는 튼튼해지죠? 이제 이건 완생인데요. 자, 한 집도 안 만들겠다? 그러면 뭐 요렇게 하고 있고 여길 찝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장문 살았죠? 돌이 여기 째는 게 기분이 너무 좋아서 이거 축이죠? 요렇게 이어두고 늘어주고, 자, 이거는 여기 빨리 젖혀 있죠? 아이고, 그 수까지. 그러면 이쯤 이건 뭐 하는 수죠? 자, 이쪽부터 하면 이어주고 끊을 수 있냐? 요렇게만 나와도 이거는 뭐 중앙이, 자, 요렇게 해놓고 하나 더 밀어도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여기 지켜서 늘어주고, 자, 요돌 늘고 요쯤? 이때 한 점 엄청 아까운데요. 이어주죠? 여기 있는 게 낫겠네요. 자, 이어주고 여기 요렇게 이제 끝내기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잡아주고요. 두 돌이 죽을 수가 있었는데, 자, 여기도 끝내기. 그냥 유리하니까 이렇게 두겠습니다.
요런데? 자, 이렇게 해놓고 거기는 아무것도 아니죠. 자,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자, 그럼 화면 전환해서 간략히 복귀해 보겠습니다. 화면 전환하는 동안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60집 넘게 차이가 나네요. 흑의 집이 거의 없죠. 백의 집이 워낙 커서 초반에는 정석대로만 진행되었는데요. 뭐 이게 예전 정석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귀가 튼튼하고 서로 호각인 상태라 나쁠 게 없고요. 이수가 너무 중복이죠. 한 수 벌어서 이건 나중에 대응한다 치고 귀를 지켰으면 더 낫지 않을까 싶은데 귀를 다가가서 튼튼해졌고요. 여기 들어갔는데 이렇게 해놓고 이 선수 처리 때문에 요돌이 뛰는 빌미를 줬죠. 이것도 이렇게 바닥으로 할 수가 있었어서 이것도 붙이는 게 정수 같은데요. 이러면 한 집도 안 나죠. 이거는 말이 안 되고요. 한 집 정도만 후수로 막을 수 있는데 이렇게 돼서 이건 뭐 다 살았죠. 여기 먹여쳤다. 이거 그냥 이렇게도 쓰면 되기도 합니다. 잊지는 못하죠. 그럼 또 완생. 여기 찝나요? 여기만 해줘도 이건 뭐 당장 급한 돌 아니고요. 이러고 뭐 탈출하면 안에서 사는 것보다 밖에서 탈출하는 게 훨 낫죠. 근데 그냥 이어줬고요. 이건 장문. 이거 이어줘봐야 뭐 별거 없고 여기 또 째는 게 괜찮았고요.
이렇게 나눠 놓을 생각이었나요? 근데 이게 찝찝해서 내려야죠. 끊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여길 못 나서. 아, 이거는 백도 딱히 답이 없긴 하네요. 활로가 안 나와서. 네. 요렇게만 둬도 이어주고, 이건 뭐 별거 아니고 여기 빨리 젖히어 놓고요. 이거 안 받아도 되죠. 여기 돌이 있어서. 이런 수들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젖혀서 나왔는데 여기 조금 커지고 뭐가 없죠. 네, 여기 이렇게 해주고 이쪽 지켜서 이거는 괜히 죽었습니다. 빠져서 뭔가 오히려 되는 수는 없었을 것 같긴 하네요. 근데 한 돌은 크게 죽었죠. 예. 이런 거 그냥 다 막아주면 그만이고요. 빠지고 싶은데 아니네요. 이게 단수가 먼저 걸리네요. 이렇게 돼서 이 돌이 죽는 거네요. 이 돌을 살리질 못하죠. 여길 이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무서운 수가 있었는데 그냥 이렇게 처리가 되었네요. 네, 이제 끝내기들 하고요. 네, 요거는 먹여치고 여기 하면 요 두 돌이 떨어져서 네, 이거 요렇게 더 두고 요거는 잘 방어한 것 같습니다. 네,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 마지막 승부수 같은 거였을까요? 요거 안 되니까 쿨하게 돌을 걷었습니다. 자, 이번 바둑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 닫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